아이, 얼굴 살짝 보이니까 더 좋아.
아, 이거 괜찮네.
요거보다 어, 괜찮지? 맞지?
어, 좀 가리니까 낫다. 사람이 좀.
아이, 아니야, 얼굴이 보이니까 예쁜 거야.
아니야, 사람이 좀 가리니까 나은 것 같아. 근데 너무 뒤에 너무 호리존이고 앞에 조명이 있으니까 너무 눈부시고 너무 긴장되고 그 약간 좀.
<laughs> 응.
그래서 다른 분들은 막 야외에서 찍고 막 그러잖아.
맞아.
그래도 좀 편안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거의 다 이제 풀밭이 많던데.
음.
근데 이것도 <laughs>
나는 너무 너무 정적이지 않나. 그래서 손이 막이야.
여기에다 꽃이나 풀을 좀 깔아주지 그랬어.
아, 없어.
<laughs> 없어.
없어.
어, 이거 여기서 찍은 거 다 진짜 자연스럽고 예쁘다. 말하면서 이렇게. 음, 귀여운데? 진짜 귀여운데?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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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풀 걸치고 찍은 거 진짜 예쁘다. 그래, 스튜디오에도 풀을 깔아놨어야 됐어.
풀이 없어요. 풀 내가 다, 내가 돈 주고 다 산 거라 풀이 없어요.
실내, 실내에서 풀 찾기.
<laughs> 그리고 폐기 처리한다. 풀이 없어. 바보 같아.
꼭 얘기를 해서 그래.
콧구멍. 아,
아, 그럼 이렇게 가리고 있는.
그래야겠어. 콧구멍 이렇게.
<laughs> 가린 것도 괜찮지 않아?
어, 이것도 괜찮네. 얼굴이 역시 가려야 예뻐. 가려야 예뻐, 역시.
웃어서 예쁜 거야.
아니야.
여유 있는 척 하다가 <laughs> 웃음 터지고, 여유 있는 척 하다가 터지고. 일단 먹고 있어. 포도. 여기가 살짝 물렀다, 그치?
근데 샤인머스켓은 오래 가는데 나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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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응응응. 딱.
아니야, 모서리 앉으면 안 돼. 복 날라가.
아, 너도 모서리거든.
아니, 좀, 나- 너 완전 모서리거든? 복 날라가.
아유, 복 안 날라가.
짠.
<laughs> 머리 자르는 용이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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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남는데.
이게 뭐야?
뭐, 모르겠어. 어느 정도로 잘라야 되는지 모르겠어서. 그러니까 있는 채로 끝을 맞춰서 대각선으로 잘랐거든.
아, 아, 어? 원래 있었던 거야?
그거 모르겠어. 이게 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뭐지? 아, 아, 어, 괜찮지 않을까?
다 넘기면?
음, 어, 되게 잘 자른다, 미애야. 우와,
<laughs> 뿌듯.
우와, 되게 잘 자르는데?
만족?
고객님 오백 원입니다.
오백 원? 제가 계좌로 싸드릴게요. 오백 원.
<laughs> 오백 원.
와, 대박. 고마워.
다음에도 또 이용해주세요.
아, 당연하죠.
어, 소리가 너무 무서워.
소리 왜 이래? 너가 머리숱 너무 많아.
아, 좀 더 한 사 등분 할걸. 거의 뭘 써는 소린데?
내 손 자르면 웃기겠다.
뭐라카노? 나 옛날에 농활 가가지고 맨날 밤새 술 처먹고 다음날 마늘 다듬으러 가가지고 애들 다 자기 손가락 자를 뻔하고 막.
야, 머리숱 진짜 졸라 많아.
근데 벌써 가벼워.
와, 야, 너 목 디스크 해결, 디스크 해결.
어, 디스크 해결.
와, 미쳤다, 머리숱.
야, 진짜 징그럽지 않아?
봐봐봐.
아, 잡아보라고.
야, 네 머리 있다.
어머나.
헤어지는 바람 나는 사실 뭔데 완전 흰머리는 아니네. 그냥 섞였네.
내비둬. 그럼 그러면은
야,
이만큼은 따로 먹을게요.
찝어야 될 것 같은데? 상투를 트시게.
<laughs> 사무라이 아님. 그냥 일자로 치면 돼요. 이걸 대줄까?
일자로.
그냥 이렇게.
응. 상관없긴 한데, 아, 일자로.
어, 그냥.
자신이 없는데?
자신이 없어?
미용실 가라, 그냥.
갈게.
내가,
갈게. 아, 근데 너무 짧으니까 감당이 안 되네.
어, 잘못 자르면 어떡해?
아, 그러니까 내가 감당이 안 되네. 적당히 이렇게 머리를 앞으로 끌어올 정도의 길이가 되면 대강대강 쳤었는데,
응. 아, 너 너무 안 되니까.
어, 앞으로 안 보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뒷머리를.
우리 예전에 강아지 자르는 수- 강아 그 있었는데 습관. 나 힐링이 내가 미용해줬으니까.
갑자기 힐링고가 되는 걸.
괜찮아, 힐링고는 물어.
나도
너 물어?
나 물어.
갑자기 뭔 말이야?
<laughs> 자야 되나 봐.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자야 되나 봐.
지금 잘 시간은 아니에요.
자도 되는 시간이야. 열 시 반?
아, 너 안 자잖아 지금.
Wavy. You are made of dreams. I'm into it, just moving like a shot in the dark. My heart, it goes hazy. Too much symmetry. Fall into it. I wanna drift.
미의 살롱. 와, 괜찮다.
가리니까 괜찮은 거 아니야?
그 내 뭐, 그,
네 유행어.
내 건데 그거.
네 멘트. 뺏어봄. 그래. 미용실에 갈게. 이제 드디어 머리를 기부를 할 건데 무게가 꽤 돼요. 이거를 박스에 잘 담아서 하영씨가 제공해준 오백 원짜리 박스 <laughs> 오백 원 드릴게요. 이제 편의점 택배로 보낼 거예요. 안녕 내 머리.